거북이가 왜 오래 살아요? 토끼는 왜 일찍 죽어요? 종합검진 하러 딱 갔는데 뭐가 암덩어리가 발견이 딱 됐어. 가장 좋은 깨우치는 방법이 명상 자체는 총 다섯 가지의 순서로 이루어져 있어요. 첫 번째는 지켜보는 겁니다. 지켜봐야 된다는 거예요. 무엇을 지켜보느냐? 내 감정과 느낌을 지켜보는 거예요. 또는 내 몸의 통증들도 다 지켜보는 겁니다. 지켜봐야 돼요. 지켜보려면 먼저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깨어있기와 지켜보는 것은 항상 같이 흘러가요. 내가 잠을 자면 지켜볼 수 없죠. 내가 항상 깨어 있어야 지켜볼 수 있어요. 모든 순간에 깨어 있어야 합니다. 걸을 때도 깨어 있어야 돌멩이에 넘어지지 않고, 운전할 때도 깨어 있어야 방어 운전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지켜봐야, 곰곰이 지켜봐야 사고가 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우리의 생각과 마음도 똑같습니다. 깨어있지 않으면 힘들어져요. 지켜보지 않으면 힘들어져요. 그러면 내가 지금 힘든 마음이 올라오는 순간 그것을 깨어있는 마음으로 지켜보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첫 번째는 지켜보기, 깨어있기. 깨어있기와 지켜보기는 동시에 일어납니다. 그래 항상 마음의 정신이 깨어있는 상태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깨어있으려면 또 지켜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깨어있기, 지켜보기. 그 다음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알아차리기예요. 알아차리기. 지켜보다가 아, 알아차려야 됩니다. 내가 모르게, 나도 모르게 횡단보도 앞에서 과속을 하고 있지 않은가. 요즘은 학교 앞에 삼십 킬로미터 운전해야 되거든요. 삼십 킬로미터 조금만 해도 그 삼십 킬로미터가 되게 늦어요. 조금만 하다 보면 빨리 가는 나를 발견해요. 근데 알아차리고 있어야 되죠. 알아차려야 된단 말이죠. 삼십 킬로미터 적혀 있는 것을 항상 지켜보고 깨어 있어야 되고 알아차려야 된다는 거예요. 알아차리지 못하면 삼십 킬로미터인 걸 본다 하더라도 그냥 휙 지나가 버린다고요. 지켜보면 뭐합니까? 알아차리지 못하면 흘러가 버리는데. 그러니까 항상 지켜보고 깨어있는 마음으로 지켜보고 그 다음에 알아차리게. 깨어있기, 지켜보기, 알아차리기. 깨어있기, 지켜보기, 알아차리기. 깨어있기, 지켜보기, 알아차리기. 깨어있기, 지켜보기, 알아차리기.
알아차리면은, 아, 내가 삼십 킬로미터구나, 과속을 하고 있구나, 딱 알아차리는 순간 우리는 이것을 받아들이게 돼요. 딱 알아차리면 어떻게 되냐? 내가 속도를 줄여야 된다고 마음이 받아들여져요. 그걸 받아들이기 과정이에요. 받아들이기 과정. 매 순간마다 받아들이는 과정이 필요해요. 받아들이기 과정. 자, 내가 누군가와 사랑을 하다가 이별을 했어. 자, 이별을 했어요. 마음이 아프죠? 마음이 아프단 말이에요. 마음이 아픈데 막 울고 있어요. 막 울고 있으면 그 깨어있는 거예요? 깨어있지 못한 거예요? 깨어있지 못한 거예요. 슬픔에 빠져 있다라는 거예요. 깨어있고, 그 다음에 깨어있으면 두 번째, 내 감정을 지켜봐야 되잖아요. 슬픈 감정을 지켜봐야 된다고요. 지켜보면 슬픔과 거리를 둘 수 있어요. 근데 슬픔과 내가 하나가 되면 항상 더 슬퍼져요. 내가 지금 즐거운 일을 당해서 유의를 하고 또는 웃음을 웃고 있는 내 모습을 딱 지켜보면 웃음이 딱 멈출 수 있어요. 근데 거기 빠져 있으면은 거기에 계속해서 들어가요. 먹는 것도 똑같아요. 먹는 것을 깨어있지 못하면 자꾸 과식을 하게 되고, 자기가 손이 가는 걸 지켜보지 않으면 더 많이 먹게 되고, 그리고 세 번째, 내가 지금 뭘 먹는지 알아차리면 적게 먹게 돼요. 뭘 먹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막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빵을 몇 개 먹었는지 모르는데 계속 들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알아차리지 못하는 거예요. 먹기가 제일 이게 비유가 좋네요. 여러분들이 너무 수긍하시네요. 먹는 것에. 자, 그리고 보세요. 처음 뭐라 그래서 깨어있고, 그 다음 또 지켜보고, 그 다음에 알아차리기. 첫 번째 뭐라고요? 깨어있기. 두 번째 지켜보기. 세 번째 알아차리기. 이 세 가지를 딱 기억해요. 아셨죠? 딱 그렇잖아요. 운전하는데 깨어있지 않고 운전하는 사람 있어요? 없죠? 운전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깨어있어야 되잖아요. 안 그러면 졸음 운전하니까. 딱 정신 차려야 된단 말이에요. 깨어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두 번째 뭐예요? 지켜봐야 되잖아요. 횡단보도가 어떻고 과속이 어떻고 지켜봐야 되잖아. 맞잖아요. 지켜봐야 되잖아요. 그리고 세 번째, 지켜보다가 아이가 탁 들어오면 알아차리고 탁 피해야 되잖아요. 지켜보기만 하면 뭐야? 알아차리지 못하면 박아버리는데. 그러니까 알아차리라는 거예요. 네 번째, 알아차리면 어떻게 돼요? 이 상황을 받아들이게 돼요. 받아들이면 빠르게 피한단 말이에요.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뷔페에 갔을 때도 여러분들이 과식을 하지 않고 적당히 먹게 되는 방법은 뭐냐면 깨어있는 마음으로 음식을 대하고, 깨어있는 마음으로 음식을 대하고 내가 어느 뷔페로 자주 가는지 지켜보고, 그리고 세 번째, 내가 먹는 걸 알아차리고, 네 번째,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 내가 이것을 얼만큼 받아들일 수 있는지, 또는 내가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받아들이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받아들이는 걸 몰라요. 내 배가 부른데도 계속 받, 모르고 있으니까 더 많이 먹게 되는 거예요. 근데 확실히 내가 이걸 받아들이고 먹는 양을 받아들이면 알아차리게 돼요. 더 적게 먹게 돼요. 마지막으로 이제 흘려, 흘려보내기예요. 흘려보내기. 흘려보내는 건 뭐냐면 내가 지금 이 모든 네 가지의 감정을 그대로 흘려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자면 모든 상황에 있어서, 자, 이별을 했어. 사람 때문에 이별을 했어. 또 누군가 나를 힘들게 했어. 누구 사랑하는 사람이 세상을 떠났어. 가족 중에 한 명이 떠났어. 슬픈 건 당연한 거예요. 올라오는 건 당연한 거고, 감정을, 여기 보면 감정을 억누르라는 게 있어요, 없어요? 지금까지 없죠? 말한 것 중에서 느낌을 억누르라는 게 없어요. 그러면 이게 슬픔이 촥 올라온단 말이지. 그러면 슬픔이 올라왔을 때 먼저 이 슬픔 속에서 잠들면 안 돼. 깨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이 감정을 지켜봐야 돼요. 내가 어느 정도 울고 있고 어느 정도 슬픈가 지켜봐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알아차려야 돼요. 딱 알아차려야 돼요. 내가 이렇게 많이 슬퍼하고 있구나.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을 받아들이세요. 받아들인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흘려보내기요. 흘려보내기는 꼭 호흡과 같이 하셔야 돼요. 흘려보내기는. 항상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작용을 해야 돼요. 그래야 흘러갈 수 있어요. 여러분의 머릿속에 생각이 지워지지 않는 이유는 그곳으로 호흡과 소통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뭉쳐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관절이 아프든가 소화가 안 되고 위장에 소화가 안 되는 건 뭐예요? 피가 이쪽으로 제대로 작용하고 쏠리지 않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식사를 하시잖아요. 식사를 하면 어디에 가장 피가 많이 몰릴까요? 위죠. 당연히 위죠. 그렇죠. 위에 몰린단 말이에요. 위에 몰리는 이유가 뭐예요? 음식을 먹고 난 다음에 소화를 시키려는 작용은 자연스러운 작용이잖아요. 피가 그쪽으로 몰리는데 피가, 피가 움직이는 방법은 뭐예요? 피가 어떻게 움직여요? 여기를 어떻게, 어떻게 가요? 피가 이쪽으로. 혈관을 통해서 갈 거 아니에요. 혈관을 통해서 가잖아요. 위벽으로. 그러면 혈관에, 혈관, 혈관에 혈액을 움직이는 게 뭐예요?
산소란 말이에요, 산소. 산소가 여러분의 혈관에 혈액을 움직이는 작용을 해요. 그런데 소화가 잘 안 되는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피가 여기에서 제대로 안 몰리기 때문에 소화를 못 시키는 거예요. 피가 잘 돌면 소화도 잘 돼요. 대장, 위장의 혈관들이 잘 돌면은 화장실도 잘 가고 편해요. 근데 우리가 어디 낯선 데 가고 잘 모르는 데 가면은 변비가 생기는 경우 많아요. 왜 그런가요? 낯선 곳에 가면은 긴장하고 마음, 마음이 편치 않기 때문이라 그래요. 마음이 편치 않으면 내가 뭐가 안 움직인다 그랬어요. 피가 안 몰린다고 그쪽으로. 그러니까 활발한 대장 활동이 일어날 수가 없단 말이죠. 자, 여러분들이 손을 이렇게 꽉 잡고 있으면 피가 여기 안 통하잖아. 그럼 여기 활동이 잘 돼요, 안 돼요? 굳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히말라야 오르다가 왜 동상 걸려서 다리를 잘라내냐고. 피가 여기까지 안 가기 때문에 썩는 거예요. 동상이 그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왜 발가락하고 손가락이 그럴까? 우리의 말초신경이 가장 멀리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가장 이쪽으로 피가 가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심장이 어디 있냐고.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이런 데 동상이 안 입어. 이런 데는. 엉덩이에 동상 안 입는단 말이지. 허벅지에 동상 안 입어요. 여기에 동상을 안 입는다고. 동상을 손가락, 발가락에 입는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고. 산소가 여기까지 혈관이 가는 힘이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몸이 건강하지 못하면 호흡은 짧아, 자꾸. 호흡이 짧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더 뿜어내지 못하겠지. 그러니까 더 끝까지 갈 수 없겠지. 손발이 차가워지겠지. 그러면 히말라야 오르다가 추위에 알래스카 같은 데 있으면 춥잖아요. 그럼 사람은 움직이지 않죠. 움직이지 않으니까 더 혈관이 활짝이 안 가잖아, 피가. 활발하게 움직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하나 따져보세요, 여러분. 얼마나 호흡이 중요한지. 그리고 추우면 달달달 떨죠? 달달달 떨죠? 날씨가 열대지방이나 동남아시아 같은 경우는 사람이 느릿느릿해요. 추위를 몰라요, 그 사람들은. 호흡도 느려요. 하와이 가보면 사람들이 다 느릿느릿해요. 호흡이 느리기 때문에 그래요. 거북이가 왜 오래 살아요? 사백 년을 살아요, 거북이는. 호흡이 정말 느려요. 이 분, 사 분에 한 번씩 한단 말이에요. 토끼는 왜 일찍 죽어요? 음, 오 년도 못 살아요. 토끼의 호흡은 거의 일 초에 한 번씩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호흡이 짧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뿜어내는 것도 적단 말이에요. 멀리 갈 수가 없단 말이에요. 호흡이 짧기 때문에 산소가 많이 올라가지 않는단 말이에요. 들어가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가슴이 답답하든가 위장이 답답하고 대장이 답답할 때는 그쪽으로 호흡을 길게 하는 시각화를 자꾸 해야 돼요. 한 숨 쉬는 순간 명치가 답답하면 이쪽으로 숨이 흘러간다라고 딱 알아차리고, 내쉴 때도 후, 여기 있는 숨이 이쪽으로 나온다 생각하고, 아까 계속 이렇게 하듯이. 음. 그래서 마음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왔을 때는 여러분의 호흡도 짧아진다. 몸도 차가워져요. 두려울 때 몸이 차가워진다고. 이완되고 편안할 때 몸이 따뜻해져요. 이완되고 편안하면 산소 공급이 잘 되죠. 호흡도 느려질 수밖에 없어요. 이게 다 톱니바퀴처럼 맞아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려면은 감정에서 두려움이 올라오는 순간 가장 먼저 반사적으로 호흡을 신경 써야 돼. 그러면 어떠한 감정, 슬픈 감정이 올라오고 힘든 감정이 딱 올라왔을 때 내가 이런 감정이 올라오는구나 라고 딱 깨어있는 마음으로 지켜보고 알아차리고 받아들이고 이렇게 흘려보내는 거예요. 자, 네 가지의, 다섯 가지의 방법을 말씀드렸어요. 선생님, 한번 설명해 보세요. 기억해 봐요. 제가 말한 걸. 첫 번째 뭐예요?
지켜봅니다.
음, 두 번째는?
깨어 있습니다.
음,
아, 깨어 있고 지켜봅니다.
음, 깨지. 이렇게 가면 돼. 깨지. 깨지 알.
알아차립니다.
어, 그 다음 깨지 알, 밭, 밭.
흘려보냅니다. 바, 바라봅니다.
받아들이기. 어, 받아들이기.
받아들입니다.
바라보는 게 지켜보는 거잖아. 그쵸? 바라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깨어 있어야 되잖아. 그쵸? 깨어있고 바라보는 거나 깨어있고 지켜보는 똑같은 거예요. 바라보는 거. 음. 근데 바라보는 건 뒤에 받아들이는 거하고 발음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지켜보기로 한 거예요, 제가. 이해되시죠? 어. 그럼 예를 들어서, 자, 지금 내가 외제차를 사고 싶어. 갑자기. 어? 그럼 어떻게 위빠사나 해야 되겠어요? 다섯 가지로. 첫 번째,
음,
외제차를 사고 싶은 마음에 깨어 있어야지.
예.
그렇죠? 그 깨어있지 않으면 충동구매하게 되지. 깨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지켜보는 거 어떻게 돼요? 외제차를 사고 싶은 마음을 지켜보는 거예요. 그렇지. 그리고 세 번째, 외제차를 사고 싶은 마음을 알아차린다는 거예요.
네 번째, 외제차를 사고 싶은 마음을 받아들인다. 여기서 받아들인다는 것은 수용한다는 뜻이야. 내 감정을 거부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명상은 수용한다는 거예요. 수용해줘야 내가 내면 아이가 편안해져요. 계속 거부하면 안 돼요. 여러분에게 지금 두더지 생각하지 마. 갑자기 두더지가 생각이 나잖아. 그렇죠? 두더지가 갑자기 생각이 난단 말이야. 손오공 생각하지 마. 손오공 떠오르죠? 어, 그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받아들이는 게 되게 중요해요. 수용한다. 내가 지금 보석을 가지고 싶고 명품을 가지고 싶은 마음을 수용해줘야 돼요. 거부하면 안 돼요. 거부하면 하지 마 하는 걸 너 더 기억한단 말이야, 우리 뇌는. 그래서 받아들여주는 거예요. 다만. 어, 받아들여주고. 마지막에 받아들이고 난 다음에 이게 마음에 있잖아. 그럼 어떻게 돼? 이걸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호흡으로 후 흘려보내는 거예요. 왜 잘 사요? 자, 자, 지금 이제 어, 본인이 이제 인강을 한다. 뭔가 수업을 한다. 그러면 마음이 지금 약간 불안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올라왔다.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올라왔다. 선생님으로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위빠사나.
일단은 깨어서 어, 깨어있는 다음에
음. 깨어있는 게 어떻게 깨어있어야 되겠어? 내가 지금 그래 감정을 바라보고 내가 이걸 잘하고 싶은 마음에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야.
내 감정을 바라보고
그렇죠? 두 번째는
그리고 이제 그 마음을 지켜봐요.
그렇지.
어떻게 일어나고 불안한지를 지켜보고 그리고 알아차려요.
음,
아, 내가 지금 불안하구나.
음, 그렇지, 그렇지. 내 감정을 알아차리는 거지. 아, 내가 지금 불안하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는 거야. 네 번째.
그래서 받아들여요. 이제 그래, 불안할 수도 있지.
그렇지. 그렇지. 수용한다는 거야. 나를 이해해주고 받아들여주는 거야, 이게. 이렇게, 이렇게 잘하려고 하는 마음이 올라올 수도 있지. 이렇게 수용해준다고 받아들여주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에 호흡에다 실어서.
음, 그 감정들을 모두 다 앞에 모든 것들을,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그리고 입꼬리 한번 탁 올리고 마무리해버려요. 그러면 채원이 끝나는 건 거야? 안 끝나. 우리의 감정 끝나지 않아. 이해돼요? 그거 내려놓으면 또 다른 일에 또 그런 마음이 올라와. 그거는, 이거는 과정일 뿐이에요. 숨 쉬는데 먼지를 마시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생수를 먹는데 미네랄만 먹을 수 없죠? 불순물도 물에 조금씩 다 있단 말이에요. 차를 마시면은 그 안에 먼지를 아무리 섞어내도 그 안에 조금씩 먼지 미순물이 있겠죠. 반찬에 뭐 세균 없을 수 없죠. 물에도 다 세균이 있단 말이죠. 적당한 양의 세균은 우리가 또 먹어줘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것을 백 퍼센트 없앨 수는 없어요. 순금이 없는 것처럼 구십구 번 순도 얼마 가는 것처럼. 그러니까 내가 이걸 훅 흘려보내는 것은 지금 이 순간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에요. 감정을 위빠사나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본인은, 자, 예를 들어서 빵이 있어. 빵을 너무 좋아해, 내가. 그러면 이 다섯 가지로 위빠사나 한번 해보세요. 첫 번째,
빵을 좋아하는 마음으로 깨어있고
깨어있고, 빵을 좋아하는 마음에 깨어있고,
빵을 좋아하는 마음을 지켜봅니다.
음,
그리고 내가 빵을 좋아하고 있구나 알아차리고
음, 빵을 좋아하는 걸 지켜보고, 빵을 좋아하는 걸 알아차리고,
그리고 빵을 좋아하는 마음을 수용해 줍니다.
음, 빵을 좋아하는 마음을 수용해 준다. 어, 내가 진짜 어릴 때 굶었구나. 어, 빵을 진짜 못 먹어서 어릴 때 많이 굶었구나. 그렇게 또 수용해 주고, 그리고 그렇게 안타까운 마음을 받아들여 주는 거예요. 수용해 주고. 얼마나 좋아요. 그게 내면 아이에 대한, 어, 빵순이를 향한 마음을 안아줘야 된다고. 어, 근데 뚝 이렇게 한 밀면 안 돼요. 어, 또 마지막으로
그리고 그 빵을 좋아하는 마음을 흘려보냅니다.
음, 어떻게 올려보내? 빵을 좋아하는 마음을. 얘기했잖아. 계속 마지막으로 뭘? 코, 입.
호흡으로.
그래. 코, 입 호흡으로 흘려보내. 그 지금 호흡 안 하면 당신은 흘려보내지 못해요. 빵을. 호흡을 어렵지.
굉장히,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빵을 이렇게 해서 흘려보내버려야 하더라고. 빵에 대한. 그 이제 오늘부터 딱 해서. 음, 빵을 좀 잘 드시더라고요. 빵을 엄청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어떤 공포스러운 것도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뭐, 뭐, 동물을 무서워하든, 뭐, 개를 무서워하든, 새를 무서워하든, 어떤 무서워하는 것 똑같아요. 그 무서운 마음 있잖아. 새를, 갈매기를 무서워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새를 무서워하는 사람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내가 지금 새, 새의 이제 공포스러운 마음의, 마음은 이미 새 공포 속에 잠든 마음이에요. 그걸 탁 awareness 딱 깨어 있어요. Wake up 딱 하는 거예요. 음. 야, 우리가 막 애 경계하고 막 그리고 악몽 꿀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깨우잖아. 헤매일라 이러잖아. 물을 탁 뿌리든가 뺨을 탁 때려가지고 일어나 하잖아. 야, 어, 막 이렇게 막 하다가 악몽, 악몽 속에 있으면 첫 번째 하는 게 뭐냐는 거야. 지켜봐야 돼 이렇게. 알아차려 이렇게 얘기해. 아니, 깨운단 말이야. 일어나라 일어나라 깨운단 말이야. 야야 일어나라. 꿈이다 꿈. 이게 처음이에요. 내가 지금 누구 때문에 막 아프고 슬프고 누구 때문에 막 그 사람 때문에 힘들고 그럴 때는 이미 잠든 상태야. 의식 자체가. 잠든 상태이기 때문에 그것을 깨워줘야 돼.
선생님, 저는 국어를 못해요. 공부를 못해요. 선생님, 아무래도 성적이 안 올라요. 그러니까 선생님은 그지 아니야. 알아차려. 알아차려지지. 걔는 이미 꿈속에 있는데, 못한다는 꿈속에 있는데. 음. 네 생각이 허망하고 꿈이라는 걸 말해주는 게 그게 선생님이 해야 될 거예요. 언어는 그런, 어떻게 깨워줘야 해서, 언어는 어릴 때부터 그렇게 생각해서 그래. 어. 그래서 그 생각을 깨어있는 마음으로 깨게 해주는 게 선생의 역할이에요. 빠져있지 않게. 물이 지금 허우적거리고 있단 말이에요. 건져주는 거예요. 일단 먼저 건져주는 거예요. 악몽 속에서 일단 먼저 깨워주는 거예요. 잘할 수 있다가 아니라 그런 마음이 드는구나. 그래, 그런 마음이 들 수 있다. 그래. 그거는 다 네가 꿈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 전부터 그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이 말이야. 네가 그 전부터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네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이게 꿈속인 거야, 이게. 이해돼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보세요. 내 몸에 병이 있어. 병을 병원 갔는데 종합검진 하러 딱 갔는데 뭐가 암덩어리가 발견이 딱 됐어. 그 전에 암덩어리 알아서 몰랐어요. 몰랐잖아. 근데 암이하고 딱 하니까 그때부터 몸이 처지기 시작해. 몸이 아픈 것 같고. 이게 뭐예요? 그 전에 생활 잘하다가 뭐 암 일, 이 기 됐대, 이 기 됐대. 잘하면 예후가 좋으면 나을 수 있잖아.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내가 없을 때와 있을 때 마음가짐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이미 그 안에 빠져온다니까요. 나는 암 걸린 사람이야. 여기에 꿈속에 있다는 거예요, 이미. 그게 현실이라도 자기가 이걸로 죽을 병처럼 생각해 버린다고요. 그걸 깨워주는 거예요. 암에 걸릴 수 있어. 하지만 그게 죽은 게 아니잖아. 야, 너 지금 환자라는 그 꿈속에서 깨어나, 일단. 너 어제까지 몰랐잖아. 너 어제까지 건강한 사람인 줄 알았잖아, 네가. 근데 지금부터 오늘 딱 하루부터 하루 지났는데 너는 환자라고 그러고 병자라고 그러는 마음이 생겼잖아. 지금 꿈속에 들어간 거야. 어제하고 똑같이 생활해. 그리고 병원에서 어떻게 하라는 데만 잘하고 그렇게 하자. 그게 첫 치유가 일어나는 방법이에요. 근데 선생님이 우리가 이런 일이 있으면 여기에 밀접하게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냐고. 몸이 더 안 좋아지겠죠. 두려워지니까 자꾸. 두려워지면 제가 그러잖아요. 피가 안 통한다고 몸에. 피가 활발하게 안 움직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몸의 건강의 회복이 일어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빠르게.
순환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모든 것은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병에 걸리는 거예요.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호흡이 순환의 첫 번째고, 두통이 왜 두통이 와요? 뇌의 압력이 순환이 안 되기 때문이에요. 내가 피가 몰려가 가만히 멈춰 있기 때문에. 이걸 호흡을 통해서, 뇌 호흡을 통해서 순환시켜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말하자면 내가 명상을 할 때든 일상생활을 할 때든 간에 내가 매 순간마다 먼저 꿈속에서 깨는 게 중요하다. 응? 막 울고 있는 친구가 있어. 뭐 부모님이, 그 친구의 부모님이 돌아가셨어. 막 울고 있어. 그 나는 그 아이의, 그 친구의 마음을 몰라. 부모님이 돌아가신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잘 모른단 말이야. 돌아가신 분만 알지. 저는 부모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잘 몰라, 그 마음을. 근데 이 사람은 부모님이 돌아가셨으니까 슬픔 속에 있어. 그럼 나는 깨어있는 사람이고 그 사람은 지금 잠들어 있는 사람이에요. 나는 뭘 못해. 나는 그것 때문에 힘들어. 우울해. 이거 우울에 잠들어 있는 사람이에요. 저는 그 사람을 깨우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처음 이 사람은 딱 때려 정신 차려서 깨워주, 깨워야 된다고요. 음. 가장 좋은 깨우치는 방법이 그 사람이 지금 감정 속에서 머물러 있는 그 상태가 지금 당신이 별거 아니다. 이 자체가 너에게 괜찮다. 지금 그런 생각할 수 있다. 괜찮다. 이렇게 말해주는 게 이 사람에게는 오히려 깨워주는 마음이에요. 첫 번째, 야, 슬퍼하지 마. 이건 뭐예요? 아버지 잊어. 어머니 잊어. 뭐 자식이 먼저 돌아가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또는 자식 잊어, 이 말이에요. 너 지금 충분히 슬퍼. 여러분이 꿈속에서 보면은 낭떠러지에 뒤 떨어지는데 위에 막 그러는데 여러분이 꿈인 거 알잖아. 예를 들어서 아는데도 막 무섭잖아. 근데 꿈인 줄 알아. 이게 분명히 현실이 아닌 걸 알아. 현실이 아닌 걸 아는데도 꿈인데도 그 감정이 올라온단 말이야. 두려움과 무서움이. 이거 분명 꿈 같아. 음. 그럼 어떻게 하면 그 꿈에서 깨는 게 가장 좋은 줄 아세요, 여러분? 아, 이걸, 이게 꿈이구나 하고 마음이 받아들여지면 그때부터 큰 문제가 안 생겨요. 두려움이 사라져요. 근데 꿈인가 현실인가 너무 현실 같아. 이때부터 고통스러운 거예요. 이게 완벽히 꿈인 걸 받아들이면은 그 꿈에서 괴롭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 마음이 힘들고 어려운 이런 상황이나 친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면은 네가 지금 이런 마음이 일어나는 게 당연해. 그럴 수도 있어 라고. 이게 너 지금 그 꿈이야. 꿈꾸고 있는 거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어, 그럴 수도 있어. 이걸 처음에 깨어, 깨어, 깨우치게 하는 방법이에요. 어, 너, 어, 나 선생님 국어를 못해. 너 국어 못할 수도 있어. 어, 어, 괜찮아. 이렇게 해주는 게 이 아이를 깨게 하는 방법이에요. 처음에. 괜찮아. 못할 수도 있지. 뭘 다 잘할 수 있니? 삶에서 어떻게 다 잘할 수 있어. 선생님도 못하는 거 많아. 이렇게. 그러면 이 아이가 꿈에서 깨어나요. 못하는 꿈에서 깨어난다는 거예요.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 아이의 생각을. 그게 첫 번째 깨어나기를 디테일하게 하는 방법이에요. 음. 깨어있고 그리고 지켜보는 거예요. 음, 지켜봐. 네가 만일 그렇게 국어를 못한다는 마음이 있으면은 또 어떤 슬픔이 부모님이 돌아가신 그 마음이 있으면은 그 마음을 한번 지켜봐. 지켜봐. 그게 빠져있지 말고 지켜봐. 내가 이렇게 못한다는 마음이 있구나라고 지켜봐. 음. 그걸 분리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번 알아차리자 하면서 또 알아차리고, 이런 감정이 올라오지, 감정을 못했을 때 그 올라오는 감정을 다시 한번 알아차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앞에 모든 마음들, 지켜보고 깨어있는 마음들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가 받아들여주는 거예요. 아, 내가 국어를 잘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구나. 여기에 애타는 마음이 있구나. 더 수능을 잘 보려고 하는 마음이 있구나. 이 마음 누구야? 네 마음, 마음이야. 받아들여줘. 다독여줘. 그래야 네가 더 잘할 수 있어. 음. 그리고 지금 잘하려고 하는 마음 다 받아들여주고 지금 앞에 마음부터 지금까지 마음을 코로 한번 깊게 숨을 들여 마셔봐. 하고 입으로 후 내쉬어봐. 자, 다시 한번 해보자. 이렇게. 자, 다시 한번. 그리고 편안하게 미소 짓고 또 생각이 일어나면 이렇게 반복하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에게도 또 누군가에게도.